수영장도 있고 파고라도 있고 썬룸도 있고, 전원주택 주거용이나 세컨하우스로 생각하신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곤지암 바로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숲세권 총 오십오 세대 중 지금 첫 번째 세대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곳 보시면은 휴양지에 온 것 같지 않습니까? 수영장도 있고 파고라도 있고 썬룸도 있고 그 지하 벙커 주차장 상가도 있는 지하부터 지상 이 층까지 전원주택입니다. 세컨하우스로도 좋고 거주하기도 아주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꼭 방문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 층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서 있는 곳은 건물 바로 앞이고요. 좌측에 있는 게 상가, 주차장, 그리고 메인 현관입니다. 주차장은 차량 두 대까지 가능하고요. 오버헤드 셔터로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를 살펴보시면 네, 상가를 살펴보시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인터넷 쇼핑몰이나 뭐 네일샵, 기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정도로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대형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스크린 골프장을 만드신다 그러면 천장을 살짝 높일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는 보조 주방이 있고요. 일 구 인덕션과 조그마한 싱크볼, 그리고 안쪽에는 상가 전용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상가 출입구가 유리문이 하나 있고 네, 강화도가 하나 있는데요. 주차장 안쪽에 보면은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주차장 안쪽에 있는 창고인데요. 골프백이나 낚시도구, 기타 여러가지 공구들을 보관할 수 있는 넓은 창고가 주차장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현관이고요. 이쪽에도 상하 분리형으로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원목과 손잡이는 철제로 되어 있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가와 주차장 창고를 살펴봤고요. 이제부터 메인 현관부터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출입구입니다. 철제 도어로 되어 있는 현관이고요. 들어가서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원마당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수영장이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파고라와 썬룸, 그리고 작은 정원까지 마치 휴양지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정원이고요. 수영장부터 살펴보시면 수영장에서 자연을 바라보고 있고요. 저쪽 방향은 바로 곤지암역입니다. 도보로 한 십 분 거리, 차로는 한 이 분 정도 걸리겠죠. 그리고 나무 데크로 시공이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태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뒤에는 네, 잔디 정원인데요. 이런 식으로 불멍할 수 있는 공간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계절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정원에 설치되어 있는 파고라입니다. 사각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전기제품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는 스크린을 내려서 네, 영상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되고, 바베큐 파티 및 와인 파티를 할 수 있는 파고라가 정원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실입니다. 키높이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게 장점이고요. 층고도 높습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 마무리되어 있고요. 중문은 슬라이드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바로 우측에는 방이 하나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원형 매립 등으로 마무리되어 있는 작은 방이고요. 픽스창과 파고라 방향으로 샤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일 층 공용욕실입니다. 수건 수납장과 사각 세면대, 그리고 샤워 부스로 되어 있는 욕실이고요. 선반형 레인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형 창이 있는 것도 장점인 일 층 공용욕실입니다. 주방을 살펴보시면 다이닝룸 공간이 아담하게 있고요. 광폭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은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삼 구 인덕션과 네, 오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환기창, 상부와 하부는 투톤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비스포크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가전제품이 다 들어가 있는 주방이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 공간인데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보일러실 겸 세탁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하시면 충분한 공간입니다. 거실입니다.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 에어컨이 지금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거실에 되어 있는 샤시가 썬룸으로 통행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룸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름에는 개방해서 파고라에서 파티를 즐기셨다면 겨울에는 폴딩 도어를 닫아서 선룸에서 즐기시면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일 층을 살펴보셨는데요. 지금부터 주거 공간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에도 자그마한 거실 공간이 있는데요. 차를 마시고 독서를 즐길 수 있는 데이베드가 설치되어 있는 아담한 거실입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과 책상 겸 시스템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창은 픽스 창하고 도로 쪽으로 향해 있는 샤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입니다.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요. 선반형 레인 수전 설치되어 있고 사각형 세면대와 세면대 밑에 수납 공간과 위쪽에 미러형 수납 공간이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부부 침실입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빌트인으로 시스템 옷장이 들어가 있고 에어드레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파우더룸 공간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top ball 형식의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은 비데 일체형 좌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건 수납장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있는 욕조입니다. 그리고 욕조 안에는 선반형 레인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네, 침실 공간은 지금 킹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 헤드 쪽에는 픽스 창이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바로 옆에 있어서 따로 장은 설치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테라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속의 작은 마을입니다. 총 오십삼 세대고요. 지금 살펴본 건 일 층에 휴양지에 온 것 같은 파고라, 수영장, 썬룸까지 가족들이 휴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지금 이 층에도 부부만이 즐길 수 있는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곤지암역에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거리고요. 용인이나 서울에서 진입하기도 인터체인지가 잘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전원주택, 주거용이나 세컨하우스로 생각하신다 그러면 이 현장 방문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곤지암역 신대리에서 좋은 집 찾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